화이팅! 맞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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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기장은 내가 봤을 땐 이 망나는 밀베로 끝납니다. 200% 예상해볼게요. 비행기 꼬라지 보니까 밀베야. 야, 이거 포트 타고 노보 가실?
아니.
형, 봐라.
노란ping 내린 팀이 이거 서클 뜨자마자 바로 노보 갔을 수도 있어.
노이즈라. 그래도 노보 끝에서 시작하면 돼. 파밍하고 천천히 쭉.
일단 파워 내렸었어. 여기 노란ping도 내려.
야, 보트 소리.
보트 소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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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쯤? 노란ping쯤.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여기 노란ping 맞아, 노란ping 맞아.
야, 얘네 잡아먹을 생각해. 잡아먹을 생각해.
나 이미 뛰고 있어. 잡아먹으려고.
오케이.
노보로 들어갔다. 둘. 내가 본 거 둘.
둘. 안으로. 안으로 점점 더 갇히면서 들어가. 왼쪽 라인 먹어주고. 파이 누나는 계속 앞으로 당겨야 돼.
여기 있어.
내가 왼쪽 라인 먹어주라고?
파란ping? 파란ping이야?
파란ping에서 이쪽으로 3번으로 이동.
오케이.
다 갔다.
수상집이야.
컨테 쪽으로 갔다. 이거 얘네 3명 이상 다 온 거 같아 그냥.
야, 우리가 왼쪽 라인 C가 다 먹어놔야겠다, 일단.
아까 밀타 파워 라인이야. 이거, 아, 이거
그냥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요.
나 여기서 기다리는 중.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스탑할게.
들어갔을걸?
차고집 들어갔다.
아, 들어갔어, 여봐.
그냥.
아, 주황핑에서?
주황ping?
집 쪽으로 붙고 있어. 집 쪽으로 붙었어.
아, 천천히 이제 살짝 우리 힘 실자.
얘 지금 차 먹으러 올 수도 있거든? 내 쪽으로 왔다.
오케이, 오케이.
이러죠.
가는 중. 나 파이어 나왔어.
Hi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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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ding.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흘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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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봐.
Hiding, hiding.
도로가 뛰고 있어. 도로가 뛰고 하나, 능선 포탑이 보이잖아.
흘리면 돼, 흘리면 돼. 다 같이 온다, 다 같이 온다.
능선 확인, 확인, 확인.
아, 확인, 확인, 확인.
조용히 좀.
그쪽으로 갔다. 울강 쪽으로.
먹으러 왔다, 한 명.
나 포탑 쏘는 중.
기절, 기절.
뭐야, 눈길이네, 맞네. 여기 하나, 둘, 이제 하나 남았어. 어.
째줘요. 이제 차 먹고 가자, 우리도.
해령이 쏘고 있는 거.
불러서 들어갈게요.
나베.
이거 초록핑 라인에 그냥 중꼬박을 아예 할 거거든?
네.
근데 가면서 비어있으면 그냥 거기서 정체해서 쓸 거예요.
오케이.
이거 보트 타고 온 애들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돼. 차 박혀있다. 좌측에 사람 있어요?
네.
오케이.
앞에 연막 쳐져 있어, 여기. 1번 핑에.
오케이.
앞에 그 능선 골 있는데 조심해야 돼. 그 바로 앞에. 뭐, 어딘지 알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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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밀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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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줄게. 됐어, 됐어, 됐어.
내 쪽 골 쓸 거야, 골. 일로 와야 돼. 이쪽 골 라인 일단 정리해야 돼.
오른쪽에 차 있다, 차 있다. 여기, 여기. 사람.
아, 거기 사람 있어. 거기 연막 치고.
우리 원 좋아? 원 좋아? 여기서 엄파 잡고 해야 돼.
더 뒤로 가야 되나?
엄파 잡고, 엄폐 잡고. 밑을 UAG에다가 붙여. 밑을 UAG, 밑에 UAG 가게.
여기다 붙인다. 여기. 앞에 바위에.
야, 파이널로. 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바위? 해령 있는 바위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 붙여놨어, 붙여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차 한 대면 충분해, 여기. 괜찮아.
나와봐요.
여기 나와야 된다. 1번 핑 나와야 돼.
파이널 잠깐만.
여기에 박는다, 한 팀. 1번 핑.
길 뺏어 먹어, 우리.
아, 미안. 괜찮아, 괜찮아. 나 일단 연막 좀 하나 써.
연막 하나 뿌리고 살릴 생각하고. 막을 생각하고.
수류탄!
밑에 레토나 세웠다.
어디?
헤로파 쪽에 수류탄 들어왔는데? 방금?
밑에 정면나무.
우리 뒤에도 봐야 돼, 뒤에도. 페루파 쪽에 사람 있어?
우리 윌레 있어?
아니야, 괜찮아. 나 괜찮아. 살 수 있어. 나한테 연막 하나만 던져줘.
맞는데? 아, 씨발, 잠깐만.
세장 살릴 준비해봐.
아.
하나 뛴다, 왼쪽으로. 왼쪽 나무로. 이 방향. 나무까지 뛰었어.
왼쪽 나무?
나무까지 뛰었어. 바로 왼쪽.
어디? 핑 하나만 찍어볼래? 가까워?
아이고.
아니, 그, 연막 쳐진데 왼쪽 나무.
아, 굵은 나무로?
저로 뛰었다고. 지금 쏘잖아.
필이야.
확인했어.
지상님 하나 죽었다. 피리님 52.
바닥에 8배, 4배 버려놨어. 아, 4배 내가 챙길게.
아, 8배, 8배.
나무에 한 명이야.
원 또 걸쳐. 여기서 한 턴 더 하면 돼요. 계속.
1번 피.
원 굉장히 좋아요. 차 소리 집중해야 돼. 지금 차 소리 도는 거 우리 쪽으로 박을 거야.
오케이.
야, 연막 안으로 뛰었다 방금. 정면은 버려 버려 버려. 연막 안에 붙었어.
보내줘, 보내줘.
머리 한 대 깜. 위에도 집중해야 돼. 위에 수류탄 날라오는 거 봐야 돼요. Nice.
나이스. 천천히.
킬 하나 먹었어.
Good. 원 좋아. 우리 차 바퀴 다 살아있거든. 좀 이따 엄폐 세우고 하면 돼. 뒷집이랑 싸울 준비해야 되고. 위에 집 잠기면 슬슬 작업 올 거야. Nice.
와.
1번
원 좋아, 원
오케이.
와.
좋아.
자리 없어.
할 수 있어.
원 좋아 좋아.
집중하자. 어차피 집 안 나와도 돼. 그냥 오토바이 어디야?
당연하게.
천천히, 제가.
오토바이 저기 갔다.
저로 말고.
아, 얘 때문에 못해.
여기 뒷라인 잠기면은 우리 포지션 새로 짤 거야. 좀 퍼지면서 봐야 돼.
오케이.
뒷라인 잠긴 거 최대한 이용해야 돼.
뭔 말인지 알아?
정확히 핑 찍어줄게.
머리 한 대.
열로 갔다, 열로.
머리 한 대 깠어.
3번.
이거 음료수 좀 음료수 좀 있는 사람.
나 이제 40에 100.
줄래? 하나만?
연막 치고 길 뛸라 한다.
걔 잡아야 돼.
어, 진짜.
맞아. 우측 나무. 머리 없음 얘. 아, 집 쪽 강 나와서 올라가면 안 된다.
어어어.
집 쪽.
아, 나 여기 실탄 받으러 왔어. 도저히 안 되겠어. 다시 뛸게.
우리가 아직 나오는 거 없고 집 수비하고 있어.
나무 좀 쬐줘. 뛴다. 여기 집에 3명 있어. 파란ping.
확인.
집 쪽 라인 아직 안 나왔다. 야, 이거 집 막으려면 쟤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원 걸치나?
나이스!
아, 나이스.
대신 이거 집 빨리 막아야 되는데 쟤 정리해야 되거든?
쟤를 정리를 해야 여기 3번, 1번을 막을 수가 있어.
나 작업 좀 칠게. 잠깐만. 나 작업 좀 칠게. 나와봐. 형은 째봐, 째봐, 째봐. 계속 째봐.
어.
하나 기절됐다. 킬 먹었어.
나이스.
자기장 잠길 거야, 어차피. 자기장 잠길 때 오면 돼.
이거 왼쪽 라인 봐야 돼. 나이스. 견제하고 있어봐.
아, 야, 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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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째줘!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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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이스.
나이스, 살려줘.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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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끝났어.
Nice, nice, nice.
탭하고 이거 원래 포지션 잡아야 된다.
오케이.
우측 라인 막아봐.
오케이, 뭔 말할.
나 집중 라인 우측으로 올라갈게. 좌측. 차 끌고 가요.
집 애들 클리어 나오는 거 조심해야 되고.
얘 일단 하나야? 둘.
나 여기 있어도 돼, 위치?
거기서 누나, 그, 집 쪽 조심해줘.
어.
안 돼.
내가 직접 봐줄게. Nice.
킬 먹었어.
Nice.
하나 더 들어와.
야, 좌측 라인.
우리가 이쪽이 클리어야 이제?
아니, 더 있어.
엠방향 쪽?
335야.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하나 남았어.
오케이.
저 연막집 뛸라 하잖아. 어.
아, 난 안 보여. 여기 식생 때문에.
있어라. 야, 이 상태로 하자.
형 뛴다, 저기, 연막 쪽.
이 상태로 하자. 킬 다 먹어. 먹을 수 있는 거.
Nice.
다 먹어야 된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Nice, nice.
Good, good, good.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여기 능선 있고, 1번 핑 있고, 집 있고.
이제 집중 엄청 해야 돼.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사고야.
해령 어디 기절?
나 그 285 기절이야.
우측 라인 감으면서 크게 쓸 수 있는데 써봐. 호환만 되는데. 적당한 데만. 원 또 걸친다.
좋아, 우리 원 좋아.
여기 하나 더 기절이야, 나무 뒤에.
이거 우측 라인 와서 한 명만 와봐. 이쪽 자리. 이쪽 우측 먹어봐. 우측 써. 내 우측 한 명만 써.
집에서 내려왔다, 한 명 또.
한 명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우리 끝에 반대편에 여기 뭐라 해야 되나.
나 오른쪽에.
도로 반대편 4번 핑이 하나. 우측 라인으로 넓혀봐. 크게 써도 되겠네. 다 계속 가봐.
야, 돌에 긴다, 돌에 기잖아. 돌에 기는 거 잡아야지.
확인, 확인, 확인. 우측 라인 가서 잡아도 되겠다.
가는 중.
천천히.
있어! 사람! 내 앞에! 이 나무! 존버 중이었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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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내가 죽은 나무야, 정확히.
우측 감아서 써. 우측 감아서 써. 올가 형은 쟤 견제해줘. 계속.
발 보인다! 발 보이잖아, 올가.
하인이가 자리 지켜.
발 보이잖아.
아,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컷.
나이스!
나이스.
우측 라인 써!
없는.
우리가 지금 내려가도 돼. 내 거 시체 구상 하나 있어. 나머지 아무것도 없어. 나 먹을 거. 못 먹겠다.
원 걸쳤다.
근데 우측 써야 돼. 우측 써야 돼.
이거 짚라인 애들 나오거든? 이 자리 지키면서 하자, 그냥.
우리가 여기 나무만 먹으면 된다. 앞에. 거기 앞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잠그고 앞에서, 뒤쪽에서.
내가 왼쪽 보고 올게, 그냥.
왼쪽에서 잠그고 와.
네.
좌측 라인만 잠궈, 아예.
어.
포지션 유지해.
어. 어. 얘네 출발했다.
이거 출발할 거야.
야, 얘네 잡자. 다 뛴다.
아니, 엎드려. 엎드려. 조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야, 윗능에서 먹어도 되네. 우리가 일로 와봐. 여기서 그냥 다 보여. 형, 우측 정면 나무 먹어. 거기, 위에.
이거?
오케이. 우리가 자리 좋다. 오른쪽 보인다. 오른쪽 보인다.
봤어, 봤어, 봤어. 일부러 안 썼어.
오른쪽 어디?
그 정확히 1번하고 오른쪽.
그 아까 1번 가는
1번 쪽, 이쪽, 이쪽, 이쪽. 3번, 3번, 3번.
수류탄 조심.
수류탄 던지고.
이쯤, 이쯤. 나무에 아, 조심.
얘 연막 터진다. 좌측이랑 싸운다.
자기들끼리 싸운다.
우측 엎드려 있고.
킬 먹어, 킬 먹어.
어, 뭐야.
천천히. 하이, 일어나, 일어나서. 오케이. 오른쪽으로 가, 파이야.
대놓고, 대놓고, 올가 형, 과감하게 우측 나무로 붙어봐.
아, 수류탄.
지금 나무 들어왔어, 아마.
나무 우측. 때려, 때려, 때려. 파이 누나 앞으로 돌진, 돌진!
라스트
아니야, 아니야.
정면으로.
하나, 라스트 하나.
파이야, 파이 죽었어, 파이 죽었어!
나 죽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야, 라스트
2대1이야, 2대1.
천천히.
그냥 천천히 해.
하나라고.
올가 형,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양각 잡아.
라스트 하나라고.
올가 형, 양각 잡아, 양각.
오케이.
쟤 자기장 먼저 와야 돼. 양각 잡아.
나 경박사다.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잠깐만.
뭐래?
형, 우측 라인. 아, 나, 자기장 잠기는 라인.
아니,
과감하게 얘 누워있다. 끝라인. 보이지?
어디?
어딘지 알아?
안 보여, 안 보여.
얘 자기장 끝라인에 있어. 누워있다.
수류탄 없니?
나이스!
어?
후후!
어?
아.
없었어.
나이스!
하나 없었어?
우리 몇 킬 했어?
<laughs>
나 6kill, 나 6kill.
나 3kill.
드라마! 가버렸다!
6kill, 3kill.
아, 별풍선 300개! 했을 거야.
우리 총 15kill 했대.
아,
나.
자, 잘했다, 잘했다.
15kill, 15kill 10점에 25점이야.
야, 좋다!
야, 좋았다, 좋았다. 진짜 잘했다.
36점, 36.
가자. 제작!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뭐야.
잘했어, 잘했어.
물어도 돼요? 물어도 돼요?
과연 누군가요? 어느 팀인가요? 올라가는 팀은요? 어딘가요? 아, 홍신아!